여러분 안녕하세요. 젠틀타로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 감사드립니다. 저는 젠틀타로의 타로마스터 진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일반적으로 친한 친구나 연인을 소울메이트라고 하는데요. 그렇게 소울메이트는 운명적으로 맺어진 영혼의 동반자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운명에는 딱 한 명의 소울메이트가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당신의 소울메이트 이 사람입니다 라는 주제로 여러분의 소울메이트의 성향이라든지 외모, 특징에 대해서 타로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총 세 개의 카드를 준비할 텐데요. 여러분의 카드는 카드 뽑는 동안 기운이 느껴지시거나 마음에 끌리시는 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못 고르시면 카드 뽑은 후에 크리스탈 스톤이나 랜덤 번호로 선택하셔도 됩니다. 그럼 카드 뽑기 전에 카드와 연결되는 크리스탈 스톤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라피스 라줄리, amethyst, obsidian. 네, 그럼 카드 뽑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일 번 Amethyst 카드 선택하신 분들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들어온 카드를 같이 한번 알아보면, 첫 번째 로맨스 엔젤 카드, 네, 두 번째 카드고요. 삼 번 검카드 거꾸로 나온 카드고요. 이 번 컵카드, 삼 번 컵카드, 더 풀 카드, 십 번 펜타클 카드, 오 번 검카드, 행맨카드, 러버스 카드, 펜타클 기사 카드고요. 힘카드, 펭귄 카드, 그리고 혹등고래 카드. 네, 여러분의 카드는 이렇게 나왔고요. 먼저 여러분의 소울메이트와의 관계나 상황, 그리고 소울메이트와 관련되어서 여러분에게 주는 엔젤 메시지를 한번 보면 이렇게 마음과 마음의 대화라고 하는 카드가 들어와 있는데요. 이 카드에서는 서로의 감정을 솔직하게 털어내오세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서로 간의 정직한 마음의 교류에 대한 메시지로 보이는데, 여러분은 내성적인 성향이 좀 강하신 걸로 보여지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감정을 숨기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누구를 마음에 두거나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면 적극적인 행동이나 표현을 잘 하지 못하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보여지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를 아직 발견하지 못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바라는 이상형이 딱 정해져 있는 편이고 상대적으로 눈이 좀 높은 걸로 보여지는데, 여기 이 카드를 보면 열린 마음을 유지하라고 하는 카드가 들어와 있는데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이 생각하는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갖고 있는 이상형이나 본인의 눈높이에 안 맞을 수도 있다고 합니다. 만나서 처음 느끼거나 첫눈에 보면 그렇지 못하다고 하는데, 그런 이유로 인해서 여러분이 이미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를 만났지만 모르고 지나갔을 수도 있고, 또는 주변이나 곁에 있지만 아직 모르고 있을 수도 있다고 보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한눈에는 안 보이지만 오랜 시간을 두고 만나게 되면 알게 되는, 알 수 있는 그런 낭만적인 잠재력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럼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어떤 사람일지 알아보면 여기 이렇게 삼 번 검카드가 거꾸로 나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회복하는 중이라고 하는 카드인데, 아래 카드도 보면 오 번 검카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현재 그렇게 힘든 상황에서 회복 중이거나 아픔을 극복하고 있거나 하는 그런 상황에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여러분 주위에 헤어진 아픔을 가지고 있거나 또는 그 아픔을 극복하는 과정이나 회복하는 상황에 있는 사람인데 여러분 마음에 특별히 마음이 쓰이거나 눈길이 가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여러분의 소울메이트일 확률이 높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이 번, 삼 번 컵카드가 나란히 들어와 있는데요. 내성적이거나 내향적인 성향이 큰 걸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자기 자신을 잘 안 드러내거나 다른 사람에게 자신의 감정을 잘 안 보여주는 그런 스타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기 Hangman 카드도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이렇게 자기 자신의 상황이나 마음을 정확하게 보여주지 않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그 속을 잘 알 수가 없는 그런 사람이라고 보여집니다. 여기 펭귄 카드와 혹등고래 카드가 같이 들어와 있는데요. 외모적으로는 큰 체형을 가진 사람일 것으로 보여지고 성향적으로는 이렇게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선한 이미지와 정이 많은 성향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특히 자존감이나 자존심이 강하다고 하고 바른 생활을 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혹등고래 카드가 나왔는데 겉으로 보이는 것과 다르게 속으로는 목표도 크고 꿈도 크게 가지고 있는 그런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아마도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의 소울메이트의 열린 마음을 가지고 시간을 가지고 첫눈에는 안 보이는 그런 낭만적인 매력을 찾으라고 하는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 Fool 카드는 새로운 시작이나 모험, 호기심 등을 나타내는 카드인데 여러분의 소울메이트의 직업적인 부분은 이렇게 새로운 것을 개발하거나 찾는 아이티나 개발, 기획, 디자인 등의 창의적인 분야나 영역의 직업이 될 걸로 보여지고 여기 십 번 펜타클 카드도 들어와 있는데요. 비전이나 목표 등도 확실한 그리고 안정적인 성공이나 행복을 가져다주는 그런 직업을 가졌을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과는 여기 Lovers 카드와 힘 카드가 같이 들어와 있는데요. 로맨스 엔젤 카드의 조언처럼 서로 솔직한 감정의 대화가 필요하다고 하고 그렇게 되면 이렇게 서로 소울메이트로서의 관계가 만들어지고 발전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렇게 힘 카드도 들어와 있는데 앞에서 나온 것처럼 서로가 운명적인 만남을 가지려면 이렇게 인내하는 시간이 필요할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일 번 여러분들의 소울메이트는 첫눈에 매력을 느끼거나 만나게 되는 그런 만남보다는 열린 마음을 유지해서 인내하면서 만나는 동안 감춰진 매력을 알게 되는 그런 소울메이트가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될 거라고 합니다. 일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복채로 부탁드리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행운 하루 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번 라피스 라줄리 카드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에게 들어온 카드를 같이 한번 알아보면 첫 번째 로맨스 엔젤 카드, 두 번째 카드, 십 번 검 카드, 저지먼트 카드, 펜타클 퀸 카드, 데스 카드, 칠 번 펜타클 카드, 십 번 컵 카드, 데스 카드, 칠 번 지팡이 카드, 월드 카드, 사 번 검 카드, 호랑이 카드 나왔고요. 구스 카드. 네, 여러분의 카드는 이렇게 나왔고요. 먼저 여러분의 카드를 보면 여러분에게는 이미 여러분의 소울메이트와 만난 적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지는데 아마도 서로가 서로의 소울메이트인지 알아차리지 못한 채 헤어졌다거나 또는 서로가 소울메이트인 줄 모른 채 지내고 있는 걸로 보여집니다. 여기 여러분에게 주는 엔젤 카드의 메시지를 보면 용서와 학습이라고 하는 카드가 들어와 있는데요. 이 카드에서는 과거를 놓고 힐링하라고 하고 있고, 그렇게 되면 지금 현재의 순간에 더욱 사랑을 느끼게 될 거라고 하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가지고 있는 지난 일이나 과거의 경험 또는 일들의 그런 굴레를 제거하라고 하는 메시지인데요. 아마도 그런 이유로 인해서 여러분들은 경계가 많은, 특히 사랑이나 연애 등 이성관계 등에 대해서는 경계하는 스타일, 방어하는 스타일일 걸로 보여지는데, 그리고 그런 것이 여러분이 소울메이트를 만나거나 알게 되는 데 있어서 사랑의 걸림돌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매력 끌림이라고 하는 이 로맨스 엔젤 카드는 여러분이 지금 이 순간을 완전히 즐기는 것에 의해서 낭만적인 사랑에 끌리게 될 거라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 카드의 메시지로 볼 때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사랑스럽고 매력적인 스타일로 보여지는데, 다만 어떤 쾌활한 웃음이라든지 또는 겉으로 드러나는 그런 표현, 서로에 대한 리액션, 스킨십 등이 서로의 관계나 사랑을 확인하는 데 있어서 필요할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여기 이렇게 호랑이 카드가 들어와 있는데요. 저돌적인 성향과 열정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 대담하고 용감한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그러한 표현이나 스킨십 등이 더 여러분에게 필요한 메시지로 보여지고요. 여기 구스 카드도 들어와 있는데 이 카드에서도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역시 용감한 모험을 즐기고 서로 간에 충실하고 자신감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게 두 사람의 사랑은 운명적인 만남의 축복을 가진 관계라고 하는데요. 여기 들어온 타로 카드를 보면 위에 데스 카드 그리고 아래 데스 카드 이렇게 하나씩 나와 있는데, 이 데스 카드는 죽음 자체보다 죽음 뒤에 오는 새로운 시작의 기운을 더 강하게 가지고 있는 카드인데, 그런 것으로 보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앞에서 나온 메시지처럼 이미 서로, 서로 알고 있었던 관계로 보여지고, 서로 헤어졌었지만 재회를 통해서 다시 운명적으로 만나게 되는 또는 알게 되는 그런 소울메이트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만일 서로 간에 만났던 관계의 재회가 아니라면 서로 운명의 소울메이트를 만나기 위해서 각자의 이별을 경험한 후에 비로소 만나게 되는 그런 운명이 운명의 소울메이트 관계라고 보여집니다. 여기는 십 번 검카드는 아픔과 이별을 나타내주고 있고, 여기 칠 번 펜타클 카드는 서로 간의 관계의 발전이나 고백을 나타내주고 있는데, 아래 카드 또한 여기 십 번 컵 카드가 있고 여기 칠 번 지팡이 카드가 나타나 있는데, 이렇게 서로 간에 어떤 어려움이나 힘든 일을 경험한 후에 맞이하게 되는 만족과 행복의 카드라는 점에서 서로 간의 운명적인 기운이 연결되어 있다고 보여지고요. 마찬가지로 저지먼트 카드와 여기 사 번 검카드, 이 두 카드도 서로의 과거에 지난 경험적인 일의 회복을 나타내고 있는 카드고, 사 번 검카드는 휴식과 회복을, 그리고 저지먼트 카드는 상황의 해결이나 회복을 나타내는 카드인데, 여러분에게 이렇게 만남이나 재회가 있게 되는 상황을 나타내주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러분과 여러분 소울메이트의 관계 또한 여기 퀸 펜타클 카드, 그리고 여기 이렇게 월드 카드가 나와 있는데요. 각자의 상황이나 직업적으로도 그렇고 관계적으로도 그렇고 안정적이고 행복한 결실이 있게 될 거라고 합니다. 들어온 카드들로 보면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세일즈 또는 마케팅 분야, 그리고 뭐 특히 이제 금융 관련 직업 영역에 해당하는 직업을 가진 걸로 보여집니다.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이렇게 서로 한 번쯤 만났을 또는 재회를 통해서 만나게 될 그런 관계라고 보여집니다. 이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복채로 부탁드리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여러분 오늘도 행운 하루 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삼 번 옵시디언 카드 선택하신 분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삼 번 여러분에게 들어온 카드를 같이 한번 알아보면, 첫 번째 로맨스 엔젤 카드, 두 번째 카드, 육 번 컵 카드, 육 번 검 카드, Lovers 카드, 에이스 컵 카드, 펜타클 기사 카드, 그리고 The Fool 카드, 오 번 지팡이 카드, 에이스 검 카드, 사 번 컵 카드, 십 번 펜타클 카드, deer 카드, cat 고양이 카드. 네, 여러분의 카드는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먼저 삼 번 여러분들은 스트레스가 많고 자존감이 많이 떨어져 있으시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이 카드에서는 여러분이 과하게 좋아하는 것들에 대한 집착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예를 들면 한 가지 취미라든지 뭐 예를 들면 게임이나 어떤 면에서는 술도 해당이 된다고 하는데, 그렇게 특정한 것에 대한 중독성 있는 집착 등이 또는 그런 것에 의존하는 그런 상황이 있거나 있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여러분에게 이 카드는 당신의 과거의 관계를 정리하라고 하는 카드인데요. 여러분에게 여러분의 과거의 에너지를 깨끗하게 하기 위한 그런 시간이 오게 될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오래된 관계의 에너지는 버리고 새로운 시간을 맞이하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긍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고 내면의 멘탈이 강하신 분으로 외모적으로도 누구에게나 눈에 띄는 그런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여기 소울메이트 카드는 고양이 카드와 deer 카드가 나와 있는데, 먼저 고양이 카드를 보면 여러분 이렇게 독창적이고 독립적인 주관과 생각을 가지고 있다고 하고요. 특히나 개성이 강한 스타일로 한번 만나게 되면 치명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빠져드는 그런 스타일이 여러분의 소울메이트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쉽게 마음을 주지 않는 스타일이고 자존심이 강하고 외모적으로도 눈에 띄는 그런 외모를 가진 소울메이트라고 합니다. 여기 deer 카드를 보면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이렇게 내면적으로는 온화한 성향이고 여러분을 사랑으로 치유해 줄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들어온 카드로 보면 예술적인 분야나 아트, 디자인이나 기획, 뭐 영상 등의 그런 창작이나 창의적인 분야나 그런 영역의 직업을 가졌을 걸로 보여지고요. 생활 패턴으로는 프리랜서라든지 이런 자유로운 업무를 가졌을 걸로 보여집니다. 여러분에게 들어온 타로 카드를 살펴보면 여기 육 번 컵 카드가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이 카드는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서로 잘 아는 사이일 거라고 하는데, 아마도 여러분의 지인이나 친구, 뭐 친한 친구들 중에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있는 걸로 보여지고, 여기 육 번 검 카드도 이렇게 들어와 있는데요. 이 카드로 보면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서로 우정이나 친분의 관계에서 점점 감정이 생기고 서로가 소울메이트라는 걸 알게 되는 그런 감정을 통해서 확신을 갖게 될 거라고 합니다. 여기 Lovers 카드도 들어와 있는데요. 이렇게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울메이트는 운명적인 교감이 있었거나 있게 될 거라고 하는데, 여기 이렇게 에이스 컵 카드와 기사 펜타클 카드를 보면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여러분에게 이렇게 먼저 다가오게 되고 두 사람의 연애 감정이나 관계가 시작되게 될 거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여러분의 활동 범위 내 지인이나 친구 또는 친분 있는 아는 그룹 등에서 여러분의 소울메이트와의 감정이 시작되게 될 거라고 하는데요. 여기 있는 The Fool 카드는 사랑이나 감정의 시작을 의미한다고 보여지고, 에이스 검 카드는 역시 그만큼 누구나 좋아하는 매력을 가진, 그리고 이렇게 쉽게 마음을 열지 않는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치유와 사랑이 필요한 여러분에게 고백이나 프로포즈를 하게 될 거라고 합니다. 여기 십 번 펜타클 카드도 들어와 있는데요. 그렇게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울메이트 두 사람의 관계는 행복한 결실과 안정적인 관계가 있게 될 거라고 합니다. 삼 번 카드 리딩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복채로 부탁드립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오늘도 행운 하루 되세요. 네, 당신의 소울메이트는 이사람입니다 라는 주제로 일 번부터 삼 번까지 알아봤습니다. 괜찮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주제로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 오늘도 행운 하루 되세요.